왔다.
참돔. 지금 대물 참돔이 깔려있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참돔이 겹겹이 쌓여있는 그곳은 바로 제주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전국의 낚시를 사랑하시는 2750만 낚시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든 샷을 남기기 위해서 이제.
오늘은 제주 신창 앞바다에 탐색을 하러 나왔습니다. 이 시기 제주 신창 쪽에는 일명 빠가라는 어종들이 몰려다닙니다. 지금이 아니면 절대 만날 수 없는 덩어리 녀석들이 살고 있는 곳이죠. 제가 유튜브를 안 하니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셨더군요. 병원에서 엘보 치료를 위해 반드시 쉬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존나게 놀러다니다가 왔습니다. 이 영상이 3월 29일인데 저는 제주가 아니라 남극인 줄 알았습니다. 이제 세팅은 끝났고 낚시만 하러 가면 됩니다.
나 태클 박스 안 들고 왔나? 아, 좆됐다. 금방 갔다 오면 안 되나?
괜찮습니다. 저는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진짜 낚시를 하러 배에 탈 겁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절 보러 일부러 일일 사무장을 하러 제주도로 오셨다고 합니다.
한 개 여기서 해라.
솔직히 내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반갑습니다. 어씨.
어찌됐든 이제 낚시를 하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존나 꼴랑대네. 와, 어씨.
살려주시라요? 오늘 쓸 로드는 참돔 타이라바 14기 로드 아벤타 티블랙.
잠깐만.
오늘 쓸 릴은 신형 오시아 콘퀘스트 200PG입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카메라에는 하이퍼 안정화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화면에 이 정도면 거의 미터급 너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너울 친다고 유튜버가 내려가면 얼마나 찌질해 보이겠습니까? 지금 내려가면 팀원들이 얼마나 비웃을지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난간을 잡지 않으면 균형조차 못 잡을 정도의 파도가 일렁거리지만 중간에서 제 친구 펩시맨이라는 녀석은 참돔 한 마리를 낚아냅니다.
와, 지나갔어, 지나갔어.
이럴 때는 솔직히 꼴보기 싫지만 기뻐해주는 척 연기를 잘해야 합니다. 속 좁은 것처럼 보이면 안 되니 말입니다. 지난달 제주 북항에서 20마리 가까운 참돔을 타작한 프리슬라이더 주왕.
회수하다 왔어?
오늘은 생각보다 반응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저는 참돔들의 패턴을 낱낱이 알고 있는 생활낚시광이기 때문입니다. <laughs> 뒤쪽에서 뭔가 시끌시끌한 소리가 들리는 게 뭔가 큰 게 잡혔나 봅니다.
왜?
참돔이 소나기 때처럼 나오는 시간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프리 드래그로 빈줄만 감는 빌런이 있으면 빠르게 제압해야 합니다.
방어래, 방어. 야, 나 이거 카메라 나오고 있어? 빨리 올려, 빨리 올려.
하지만 팀원이 잡은 녀석은 예사롭지 않은 녀석이 분명하긴 합니다.
빨리 올리라고. 아, 아니 빨리 해.
진짜 드래그을 꽉 잠그고 미친듯이 릴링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 좋다.
제법 사이즈가 괜찮은 가다랑어가 나온 것 같습니다.
선생님 먹어요.
빨리 녀석을 꺼내고 이동해야 하기 때문에 빠르게 뜰채질을 하겠습니다.
저 정도면 낚시로 잡은 것 치곤 사이즈가 정말 좋은 녀석입니다. 흔히 저 녀석을 잡으면 참치의 정도로 여기는 경우가 많은데 바로 놔주는 게 좋습니다. 정말 진짜 더럽게 맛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빠르게 버려주세요. 그나저나 위쪽 상황이 정말 좋지 않습니다. 리트리브가 안됩니다. 참돔 타이라바는 끊기지 않는 자연스러운 채비의 움직임이 관건인데 이런 너울이 치면 아무리 드랙을 열어도 그 움직임이 나오긴 어렵습니다.
와. 너울 때문에, 씨.
옆에 동생이 엄청난 사이즈의 고기를 한 마리 걸어냅니다.
야, 이거 빠가다.
우리 모두 8자 이상의 참돔을 예상했지만 미터급 대삼치였습니다.
저거, 빼줘, 빼줘, 빼줘.
하지만 빠가는 정중앙의 펩시맨 녀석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야, 재영이 드디어 해냈구만.
이럴 때 필요한 건 진심으로 축하하는 듯한 지린 연기력입니다.
구자다, 구자. 야.
더럽게 꼴보기 싫지만 마치 내가 잡은 것처럼 기뻐해주는 척을 해야 합니다.
<laughs>
쳐다보면 지는 건데 자꾸 쳐다보게 됩니다.
야. 야, 이 구자 같은, 아, 80.
젠장.
야, 구자 되겠다.
괜찮습니다. 저는 저런 잔바리 팔자가 아니라 구자를 잡아봤으니 말입니다.
와. 나이스, 광어. 야, 나이스.
광어, 참치, 도다리, 대삼치, 옥돔, 오늘 저녁은 아주 푸짐할 것 같습니다. 이제 저도 빠르게 참돔 한 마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이 녀석들은 바닥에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을 겁니다. 참돔 타이라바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믿고 감아라. 반드시 물어줄 테니.
아, 노을 때문에.
현재 수심이 50m인데 줄이 100m가 나가 있는 상황입니다. 코사인 세타는 수심 나누기 줄 길이입니다. 즉 50 나누기 100은 0.5가 되고 세타는 코사인 역함수 0.5, 즉 60도. 그렇다면 베이트 릴로 한 바퀴 감았을 때의 양은 50cm, 입질 구간은 13바퀴.
야, 참돔 재밌네.
수직 상승거리는 6.5m 곱하기 코사인 60도, 즉 6.5 곱하기 0.5는 3.25m입니다.
15바퀴?
바닥에서 3m 부근에서 입질했고 이건 아주 중요한 정보가 됩니다. 믿거나 말거나.
아, 준비야. 형처럼, 봐봐, 지금. 형은 지금 고기를 걸잖아. 그러면은 내가 얘를 강제로 이쪽으로 좀 끄집어내잖아. 이렇게 해야 저까지 안 가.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은 것이 4자 정도 되어 보이는 사이즈. 이런 사이즈들은 그냥 드롭벙입니다. 뜰채는 사치일 뿐입니다.
사무장님.
아까 중요한 정보를 얻었기 때문에 이젠 아무런 걱정이 없습니다. 아까의 패턴대로라면 반드시 10바퀴 이상 부근까지 쫓아와 줄 겁니다. 유혹되어버린 놈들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떴다.
나이스! 오케이.
아, 후킹 존나 카리스마 있어.
나야!
이러니 여자들이 뻑이 가지. 가끔 고기를 잡으면 무조건 감기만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감기만 하면 녀석들을 제압하기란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드래그를 꽉 조이고 감기만 하면 바늘이 휘거나 빠져버리죠.
안 들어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로드를 뽑아주는 동작을 반복하면서
저는 오자기는 다 그냥
참돔을 강제적으로 띄우면 어느 정도 뜬 참돔은 가스가 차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제압할 수 있습니다. 프리 드래그로 감기만 한다면 제가 장담하는데 5자 초반만 되어도 선탑에서 선미까지 내가 질질 끌려가는 낚시를 하게 됩니다.
오자기는 다
존나 카리스마 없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이번에도 4자 정도 되는 참돔인 것 같습니다. 낚싯대의 탄력을 이용해서 드랍뻥을 해주면 사무장도 편하고 존나 카리스마 있어. 한동안 입질이 뜸하기 시작합니다. 이럴 때는 채비를 바꿔줘야 합니다. 녀석들의 입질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럴 때는 빠르게 계산해야 합니다. 지금은 완전히 반전하고 돌아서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을 주고 녀석들이 드래그이 더 차고 나갈 때 후킹하면 완벽하게 참돔들을 걸어낼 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갔어. 아.
아 씨발. 사실 고기가 빠진 이유는 제가 배가 고팠기 때문입니다.
오, 추워. 라면 있어요? 오, 이거 내 건가?
옛말에 참돔 타이라바도 식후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빠르게 배를 채워주고 다시 참돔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급격하게 더 흐려지고 바람이 미친듯이 때려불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조량이 없을 때는 형광계열의 타이가 조금 더 어필력이 좋습니다. 하야부사 프리슬라이더 형광계열로 녀석들을 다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상황이 연출됩니다. 채비를 내리고 드랙 조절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냥 와서 물어줍니다. 이러니 내가 주작 소리를 듣는 거지.
잊지 마!
타이라바에서 릴링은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렇게 전동릴보다 섬세하고 부드러운 릴링을 하다 보면 녀석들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아!
아 씨발. 오후 3시경 미친 듯한 돌풍이 불어댑니다. 집에 안 가면 죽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낚시하는 미친 사람은 아무도 있습니다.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